아폴로도 왜 이렇게 크게 나와?
그러니까 옛날에 100원이었는데 이거 지원.
이제
따란.
다음으로 케이크. 솔직히 맛없어.
이게 은근 맛이 없단 말이지.
그리고 이 끝부분에 딱딱한 부분은 진짜 맛없어.
그때는 이게 뭐라고 그렇게 잘 먹었지?
근데 어릴 때 종이 먹지 않았어요? 종이? <laughs> 내 친구는 종이 먹었는데. 애들이 이상한 거 먹으니까 이상한 거 만드는 것 같아요.
이거 다 아시죠?
아폴로. 아폴로가 커졌어요.
별로. 이렇게 돼 있네. 플라스틱에 넣어져 있다.
좋다.
그냥 먹어봐.
맛있는 냄새나. 옛날에 안 묻고 깔끔하게 먹기. 아, 셔. 왜 이렇게 셨나?
그리고 이거 모으는 애들도 있었는데.
<laughs> 이걸 왜 모아? 너무 더럽다. <laughs> 이거 먹어본 더 주셨어요?
<laughs> 아니 그냥.
블루베리 맛이 있네.
이거 다 합쳐서 얼마인 줄 아세요?
<laughs> 얼마였지? 7,800원 곱하기 2. 15,000원이 <laughs> 넘는다고?
밥값 나왔습니다. 다음은 호루라기, 아니, <laughs> 호루라기 캔디.
호루라기.
이거 아십니까?
삐 소리가 났어요. 삐 호루라기 소리.
하나씩 드셔보세요.
네. 근데 이건 좀 민폐다. 침 나와. <laughs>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?
아, 잡고 해야 돼. 왜 더럽게 더럽게 해야 돼?
아, 침을 묻히기 전에 잡고. 밭두렁.
저 때는 곰팡이 향이었는데
밭두렁이죠. 한 번도 곰팡이 적 없었어요. <laughs> 옛날에 비하면 맛있네. 덜 딱딱하네.
생각보다 더 딱딱했어요?
엄청 막 이빨 깨지는 줄 알았어.
맛있는데?
맛있다.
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어.
자꾸 손이 가네.
<laughs> 다 뚜럭만 먹어.
500원인가? 착하면 500원.
뭐예요?
이거 모른단 말이야?
네. 이런 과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이름은 아니었는데?
이거 노려다니.
이게 바로
90년대 초반과. <laughs>
<laughs> 극초반과 극후반이다. 아, 나 이 과자는 알아.
이게 원래 이렇게 짧지 않았어.
나 이거 먹어봤어.
길었어.
우리의 지갑을 거덜낸. <laughs>
요즘 유행하는 유행템.
다 얘구나.
짠.
원래는 띠기였어요. 띠기.
띠기. 근데 웃긴 건 더 페이스샵.
<laughs>
이게 <laughs> 얼마인지 아십니까? 나 때는 이게 300원인가 비싸면 500원?
아예.
무려 2,000원.
진짜? 그건 아니고?
2,000원.
<laughs> 그래서 아저씨가 이거 금 간다고 깨진다고 엄청 오냐오냐 해.
500원인 줄 알고 3개나 담았는데.
<laughs> 우리 이거 입으로 먹기 해서 모양 그대로 내기 하자. 어릴 때 이거 만들어 먹느라 국자 하나씩 태워 먹지 않았나요? <laughs> 엄마한테 혼나고.
오!
<laughs> 막 이거 여기 안 했잖아.
오! 하트. 아, 그러네.
<laughs>
이게 진짜 어렵겠다.
어렸을 적에 이빨이 많이 썩었던 이유가 있었나 봐.
음.
하루라도 먹지 않은 날이 없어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<laughs>